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마치고 그냥 어, 다른 유튜브로 이제 옮길 거예요. 어, 짜, 원래는 작은 휴대폰을 잃어버렸어요. 그래서 큰 휴대폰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. 어, 그래서 이미 영상을 올린 상태예요. 다른 유튜브로. 어, 근데 어, 이 큰 휴대폰이 작은 휴대폰에 실시간이 이어진 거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할 수는 있는데 영상을 이거는 그만하고 공칠 쪼링이 아닌 공칠 쭈링으로 다시 시작을 할 거고요. 공칠 쭈링 여기다가 제가 채팅이 아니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채팅 잠시만요. 어쨌든 제가 공칠 쭈링입니다. 쭈링 쭈.
말다! 여기 뭐 하는 거야?
음.
그런데 말이야, 뭐 하는 거야?
깜짝아. 잠시만.
내 손이야!
응?
야? 야,
휴대폰 안 봐? 하트 해봐. 하트, 하트. 하트 이쪽에. 하트. <laughs>
동그라미.
동그라미.
건방지. 건방진 것.
잠시만요.
언니, 그런데 여기 뭐 하는 데야?
응? 여기는 어, 머리 감는 데거든? 쪽 머리 감는 데.
근데 왜 이게 있어?
여기서 여기서 뭐 먹거나 아니면 그런.
언니, 그걸로 뭐 할 수 있지? 그런데 언닌 유튜브야 뭐지?
응. 언니 유튜브 봐.
나도 유튜브 보는데.
<laughs> 근데 왜 지금은 안 봐?
나 보고 싶어. 지금 당장.
아, 그러면.
그런데 엄마 핸드폰을 내 동생이 쓰고 있거든.
잠시만.
두 번 보여줄 거야?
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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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싫어. 싫어.
음.
엄마한테 보여달라 그래.
엄, 엄마, 우리 엄마는.